여러분 식사 잘 하셨나요? 식사량은 어느 정도 되셨을까요? 관상, 그리고 이치와 운을 점치는 것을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 이 방법을 실제로 실천한 사람들은 자신의 운명을 완전히 새롭게 바꿀 수 있었다. 안녕하세요. 터칭소울입니다. 최초 출간일이 1812년인 무려 200년 동안 절판되지 않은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쓴 저자는 고아로 태어나서 어려서부터 술만 퍼마시면서 한량처럼 떠돌다가 감옥까지 가게 된 에도 시대의 관상가 미즈노 남보쿠입니다. 미즈노 남보쿠는 감옥에서 범죄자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다가 얼굴과 생김새에 공통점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출소 후에 사람의 얼굴을 더 깊게 관찰하려는 목적으로 목욕탕과 이발소 그리고 화장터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 유명 관상가의 길을 걷다가 단식과 어려운 고행으로 어느 날 깨달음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사람의 운명이 관상이 아니라 먹는 음식에 달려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을 깨달은 뒤 자신뿐만 아니라 수많은 제자들도 큰 부자로 만들었으며 이와 더불어서 장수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키도 작고 눈도 움푹 파이고 코는 낮고 광대는 튀어나와서 전혀 부자상으로는 보이지 않았던 그가 먹는 음식을 다스려서 스스로를 매우 큰 부자로 만들었다는 비결. 저는 이 책 제목만으로도 뭔가 양심이 찔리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성공과 행복을 이루고 싶다면 결코 배불리 먹지 말 것. 이 책에서 미즈노 남보쿠는 이런 말을 전했습니다. 관상가로 이름을 알렸으면서 사람의 운과 운수대통의 길은 이야기하지 않고 왜 음식과 관련된 가르침을 강조하는가 라고 의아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많은 이가 운이 좋고 나쁨과 운에 좋은 행동과 좋지 않은 것들을 듣고 싶어 한다는 것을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 성공을 돕는 운이라는 것이 결국에는 몸과 마음을 다스리고 천하를 다스리기 위한 왕도에 관한 것이라는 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심신을 기르는 그 근원이 바로 음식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엄격하게 절제할 수 있을 때라야 심신 또한 통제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심신을 엄격하게 통제할 수 없다면 천하 역시 다스릴 수 없습니다. 작게는 자기에게 주어진 어떤 자리나 위치도 지속해서 가질 수 없으며 다스릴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제가 음식에 대해서 계속 강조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곳간에 음식이 넘치고 있어도 절제해야 하는가에 대해서도 묻는 이가 많습니다. 음식이란 사람의 생명을 먹여 살리는 것이니 충분히 사용할수록 좋은 것이 아니냐고 묻습니다. 또한 이렇게 음식을 절제하기만 하다가 오히려 음식에 대해서 욕심만 커져서 식탐을 키우는 늪에 빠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허나 사람의 생명을 먹여 살리는 음식이라도 대식가라면 그것은 불행을 자초하는 일입니다. 폭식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초목에 비료를 과하게 주는 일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넓은 논밭에 비료를 과하게 주면 잘 자라기는커녕 죽고 맙니다. 사람도 그렇습니다. 과하게 먹는 것은 생명을 살리는 것과 완전히 반대되는 것으로 오히려 인명을 해치는 일입니다. 알맞은 비료를 줄 때 풀과 나무와 곡식이 잘 자라는 것처럼 사람도 알맞고 적당하게 먹을 때야 자연히 장수하고 건강을 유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생명을 상하게 하는 일이 될 수는 없습니다. 이런 하늘의 이치를 알고서도 폭식을 하는 사람은 자신의 선하고 맑은 생명을 표적 삼아서 불화살을 쏘는 것과 같습니다. 음식을 폭식하는 것은 모두 천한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불교에서 말하는 아귀도, 즉 재물에 인색하거나 음식에 욕심이 많은 자가 죽어서 가게 되는 곳으로 늘 굶주림과 목마름으로 괴로움을 겪는 곳과 똑같은 눈앞의 아귀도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루고 싶은 비상한 꿈이 있습니까? 그래서 더 잘 먹어야 하고 기분을 좋게 유지하기 위해서 술과 음식을 즐기면서 살아야 할 것 같습니까? 여기저기 활기차게 뛰어다녀야 자신의 꿈을 이룰 수 있으니 음식을 든든히 먹는 것은 기본이다 라고 생각하십니까? 굶거나 음식을 통제하면 기운이 없고 힘이 빠져서 일이 잘 풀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속된 말로 기운이 넘친다는 것은 자연스럽지 못하다는 뜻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무리하게 일을 감행하는 것을 말할 수도 있습니다. 술과 고기에 만족하면서 폭식하고 활기찬 모습으로 출세하는 것은 원래의 천운을 거스리는 것이라 오래가지 못합니다.
오직 겸손하게 입신양명할 때라야 오래가는 법입니다. 식사의 절제라는 것은 보통 사람에게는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배가 모두 차지 않은 상태에서 숟가락을 내려놓는 일은 보통 사람들에게는 정말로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성공과 출세, 발전과 행복, 하늘의 운과 부귀 영화, 자식과 가문의 안정, 건강하고 긴 수명을 바란다면 못할 것도 없는 일 아닙니까? 어려서부터 운이 좋아서 큰 부와 행운을 누렸으나 최근 들어 운이 나빠지고 해마다 재산이 줄고 무엇을 하든 운이 따르지 않아서 고통스러운 상황이라면 이 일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사람은 젊어서부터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스스로 운이 나빠지는 행동을 알지 못합니다. 일찍이 부족함, 즉 절제를 배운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생활을 바르게 하지 않았거나 불규칙적으로 먹고 자는 일을 계속해온 사람은 아무리 비장한 재주를 가졌어도 다른 이에게 지속적인 존경심을 얻지 못합니다. 존경심을 얻지 못하는 비상한 재주꾼은 그 스스로는 뛰어날 수는 있으나 사업이나 부를 일궈낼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지금부터라도 절제를 배운다면 다시금 좋은 기운을 이을 수 있습니다. 이렇듯 스스로 절제하지 않으면 결국 하늘이 나서서 결핍의 경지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하늘이 결핍을 내릴 때는 고통이 따릅니다. 그러나 스스로 부족하게 지낼 때는 고통이 적고 충만함으로 가득 차는 시기가 빨리 찾아옵니다. 비상한 재주로 젊어서부터 이름을 날리고 그를 따르는 사람이 추앙받는 것에 익숙해서 감사함을 되돌려주지 않는 이도 많습니다. 작은 물건이라도 받는 일이 많았던 사람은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다가 가난한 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는 일찍이 복을 받았지만 그 복을 다룰 줄을 몰랐던 것입니다. 누군가 지속적으로 배려를 나타내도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은 큰 복을 스스로 해치는 꼴이 되는 법입니다. 몇 해에 걸쳐서 자신을 돕고 지원해준 누군가가 있다면 세상에 없는 복을 얻은 경우입니다. 세상에 자신을 돕는 한 사람이 있는 사람은 무엇으로도 다시 일어설 기회를 얻은 셈이나 그 복을 당연하게 여기거나 권리처럼 행동하다가 스스로 복을 차버린 셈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나이 들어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바로 말입니다. 자신도 모르게 줄어든 재산은 불평과 불만의 말의 값과 같습니다. 칭찬이나 감사함의 말이 아닌 불평과 불만의 말과 후회와 괴로움의 말을 많이 내뱉는 사람 곁에서는 좋은 사람이 견디지 못합니다. 따라서 스스로 절제하지 않아서 생긴 불행과 감사함을 되돌려주지 않고 지속해서 받아온 안일한 행동, 불평과 불만, 감사함이 없는 말이 모여서 나이 들수록 가난하게 되고 곁에는 깊이 있는 좋은 사람이 남아나질 못하니 말년에는 지금보다 더 비참해질 일만이 남은 것과 같습니다. 관상에서 원래 가난하고 교만한 인상이 드러나 있는 사람이 부를 가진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가 원래 재물이 있는 사람이 아니었으나 스스로 벌어들인 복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사람 역시 본래의 가난한 마음과 작은 것에도 반드시 감사하고 자신의 형편에서 할 수 있는 것들로 답례하는 겸손한 인간으로 돌아가면 이룬 부를 계속 지킬 수 있고 더 큰 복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근본을 잊고 교만한 마음을 키우면 그 교만한 마음 때문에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음식에 엄격한 사람은 다른 모든 것에도 엄격해지기가 쉬워집니다. 음식을 절제할 줄 아는 사람은 다른 생활 역시 그 절제된 틀에서 짜이고 관리되기 때문에 갑자기 벌어지는 위태로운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마음이 엄격하지 않으면 가업에 힘쓰고 싶어도 실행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일의 기본이 음식 절제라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먹는 것만한 즐거움이 없다고들 합니다. 먹고 싶은 것을 먹지 않고 세상을 살아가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라고도 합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우리가 이루어야 할 것이 맛있는 음식 먹기밖에 없습니까? 태어나서 출세하는 길을 만드는 것이 먼저 아니겠습니까? 출세하고 즐길 수 있을 만큼 재산을 얻은 후에 비로소 음식과 음료를 더 질 좋은 것으로 바꿔 즐길 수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먹고 마시는 즐거움을 극한으로 매일 즐기고 사니까 하늘에서 나이 들수록 가난해지는 가난의 고통을 주시는 것입니다. 입은 화장실 입구입니다. 일단 입으로 넣는 것은 다시 내뱉어도 더럽습니다.
맛있고 좋은 음식을 화장실에 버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것과 같은 것이 바로 음식을 마구 입에 넣는 것입니다. 배부르도록 입에 넣고 삼키는 것은 화장실에 음식을 가져다 버리는 것과 같다는 뜻입니다. 안타깝게도 이런 이유 때문에 지위가 높고 부자인 사람 중에서 단명하는 이가 많은 것입니다. 지난 고생을 보상이라도 하듯 가난했던 시절을 잊어버리고 자신이 만든 천하태평을 즐기겠다는 생각으로 기름지고 귀한 음식을 찾아서 배불리 먹는 일이 잦아지니 그 부는 서서히 부서져서 결국 와장창 무너져 버릴 때까지 가버린 것입니다. 이미 망가진 몸에 부를 잃어버린 분노가 더해지니 그 생명이 소실되지 않고 버틸 리가 없던 것이죠. 자신이 가난한 것이 모두 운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서 열심히 하느님께 기도하면 그 소원이 이루어질까요? 천일천야를 기도해도 스스로 성실한 마음이 없으면 천지를 뒤흔들어도 신께는 그 기도가 닿지 않을 것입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하겠다는 결심이 섰다면 그 기도하는 시간의 10배만큼 성실하게 생활한 다음에 해야 합니다. 그러면 그것이 어떤 소원이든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니 내 말을 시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애초에 음식이란 생명을 먹이는 근본입니다. 그러므로 음식을 신께 바치는 것은 곧 자신의 생명을 바치는 것과 같습니다. 하루에 밥 3공기를 먹는 사람이라면 2공기만 먹고 나머지 1공기는 신께 바친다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줄여 나가십시오. 그것이 바로 공양입니다. 매일 밥상에 놓이는 밥 한 숟가락은 신께 바치겠다고 기도하고 2숟가락만 담아 먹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 한 숟가락을 신은 다정하게 받아주십니다. 신은 정직한 머리에 거하시는 분이니 혼탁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받아주지 않습니다. 다만 진실한 마음을 가진 사람의 뜻을 받아주시니 그런 이가 간청하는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한 끼에 한 공기를 먹어야 배가 차는 사람이라면 끼니마다 밥 2숟가락을 먼저 덜어낸 다음 밥을 먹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덜어낸 밥을 신께 먼저 공양드리는 기도를 하고 모았다가 짐승이나 새에게 다시 베푸는 것은 하늘도 매우 기뻐할 일입니다. 이렇게 조금이라도 음식을 남겨서 자신이 믿는 신불에게 바쳐서 살아있는 것들에게 나눠주는 것이 은덕입니다. 신도 기꺼이 이것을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참으로 자비로운 행동이기에 그렇습니다.
음덕을 받겠다고 따로 음식을 만들어서 베푸는 것은 죄가 됩니다. 자신이 먹을 것을 절제하고 베푸는 것만이 진정한 음덕입니다. 할 수만 있다면 끼니마다 절제하여 이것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은 배도 편하게 할 뿐만 아니라 건강을 덤으로 주기까지 합니다. 당연히 큰 병에 걸릴 염려도 없습니다. 나이 들수록 우리의 얼굴은 살아있는 답안지 같은 것입니다. 운 나쁜 사람도 자기 절제에 따라 살면 행복한 얼굴을 한 사람으로 변한다는 뜻입니다. 자신의 인상이 가난하고 불행한 얼굴을 하고 있다고 생각되면 절제를 통해서 천지의 덕을 쌓는 것을 최우선 과제로 삼아 지내십시오. 이렇게 하면 가난한 사람도 불운한 얼굴을 한 사람도 인상이 험악한 사람도 운 좋은 얼굴을 한 사람으로 바뀌고 실제로 좋은 운이 계속 따라붙을 것이며 흉도 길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불법에는 음식을 절제하고 제한하는 수행법이 있습니다. 불교가 무엇입니까? 불교는 마음을 안정시키는 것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먹고 마시는 것을 절제할 때 우리의 마음은 어떠합니까? 고요하고 흐트러짐이 없을 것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살고 있으니 성취되기를 바라는 것들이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음식을 넘치게 먹으면 어떻습니까? 자연스럽게 마음이 흐려지고 자신도 모르게 기도 무거워집니다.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으면 어떤 일이든 깊은 본질을 꿰뚫어보는 힘을 얻게 되니 극에 달할 수 있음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먼저 먹고 마시는 것을 절제하고 그 위에 선한 일을 행해서 돌고 도는 행운을 불러들여야 할 것입니다. 행운과 불운이라는 것이 모두 자기가 한 일에 따라서 기필코 찾아오는 것이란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운은 언제나 보답합니다. 음식을 절제할 줄 아는 사람은 비록 배움이 짧아도 무릇 사람이 마땅히 걸어야 할 길을 걷는 일이나 그 길에 복이 더해지지 않을 수 없는 것이다. 우리가 열심히 돈 벌고 일하는 것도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거지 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배고픔은 우리 인간의 본능 중 하나입니다. 배고픔을 절제할 수 있느냐는 우리 스스로를 절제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로 나아갑니다.
장수를 하는 사람들의 식단을 보면 늘 검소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늘 적당한 정도를 유지하고 여러 번 나눠 먹는 습관이 있는데요. 자기 관리에 철저한 부자들을 보면 절대 배부르게 먹지 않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식의 양을 절제함으로써 건강을 지키고 나태해짐을 방지한다고 말합니다. 먹고 마시는 것을 3년만 절제하려 노력하면 자신의 그릇은 스스로 커지게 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배부르지도 않고 배고프지도 않는 적절한 수준. 그것을 지키는 것이 좋은 영양제를 달고 사는 것보다 훨씬 낫다고 말을 합니다. 끼니마다 배를 채웠던 하루 중에 한 끼 정도는 누군가에게 기부하는 마음으로 건너뛰어 보라. 그것이 오히려 나에게 큰 복과 건강을 가져올 것이다. 내 배를 가득 채우는 것보다 오히려 덜 찬 정도가 더 건강한 몸을 만들고 머리 회전도 빠르게 해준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